여기 여러분을 매료시킬 하나의 이야기, 단순한 여행기가 아니라 한 나라에 대한 인식 자체가 바뀌어버린 한 사람의 경험담입니다. 여러분은 선진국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나라를 떠올리시나요? 아마도 유럽의 오래된 강대국들이나 경제적으로 앞서 나가는 나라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한국을 방문했던 한 프랑스인이 직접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선진국의 기준이 바뀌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 프랑스인이 왜 한국에서의 경험이 그의 삶을 바꾸었는지, 그리고 무엇이 그를 한국에 머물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 채널 한류의 물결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한국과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여행을 떠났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방문객이었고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한국을 선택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국을 떠나 프랑스로 돌아갔을 때 그는 더 이상 프랑스에서의 삶이 예전처럼 편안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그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마치 하나의 문화적 충격과 같았다고 말합니다. 특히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 그 중에서도 지하철이 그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했습니다. 프랑스에도 지하철이 있지만 한국의 지하철은 전혀 다른 차원의 시스템이었습니다. 그가 한국의 지하철에서 가장 놀랐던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이 정확하다. 한국의 지하철은 정해진 시간에 거의 오차 없이 도착하며 이용자들은 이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깨끗하다. 한국의 지하철역과 내부는 항상 청결하게 유지됩니다. 빠르고 편리하다. 티켓 구매부터 노선 환승까지 모든 과정이 직관적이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친절한 사람들. 한국의 지하철에서 길을 잃거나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다면 누군가 다가와 도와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프랑스인은 한국의 지하철을 이용하면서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도 지하철을 타지만 시간 지연이 잦고 시설이 낡았으며 범죄나 소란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체계적이고 안전하며 믿을 수 있는 대중교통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을 방문하기 전까지는 한국이 단순히 발전한 아시아 국가 중 하나 정도로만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경험한 한국은 그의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지만 이 프랑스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하철만이 그를 놀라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영화를 보고 나서 한국에 대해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바로 부산행입니다. 그는 원래 좀비 영화를 좋아했지만 부산행을 보고 나서 한국 영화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는 이 영화에서 좀비보다도 사람들의 행동과 문화적인 특징에 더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몇 가지 장면이 그의 기억에 강하게 남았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도시 풍경, 위급한 상황에서도 서로를 돕는 사람들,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태도. 그는 이 영화를 단순한 오락물이 아니라 한국인의 사고방식과 문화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이 영화를 보고 난 후 나는 부산에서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의 결정은 단순한 영화 속 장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실제로 한국을 방문한 뒤 부산이 자신의 고향처럼 느껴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살아보니 그가 영화 속에서 본 모습들이 결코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부산에 정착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한국에서의 삶이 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는 한국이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자신이 정말 살고 싶은 곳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프랑스인은 한국에서 살면서 단순히 지하철이나 도시의 편리함뿐만 아니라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고 발전하는지 직접 경험했습니다. 특히 그가 한국에 머물던 기간 동안 세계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한국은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스크 착용과 체온 측정 같은 방역 조치를 빠르게 도입, 스마트폰을 활용한 시스템 구축, 새로운 생활 방식에 대한 빠른 적응. 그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한국이 단순한 후발 선진국이 아니라 오히려 기존의 전통적인 선진국보다 앞서 나가고 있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원래 프랑스에 대한 자부심이 컸지만 한국에서 살아보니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여전히 강력한 문화적, 역사적 배경을 가진 나라지만 현대 사회에서 한국이 보여주는 발전 속도와 효율성은 프랑스보다 뛰어난 부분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선진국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경제적 부나 역사적 위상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얼마나 편리하고 효율적인 삶을 살아가는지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현재의 유럽 선진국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어쩌면 더 앞서 있는 나라라는 것을 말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여러분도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이 한국에서의 경험 때문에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사례를 본 적이 있나요? 이 프랑스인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금 이 순간 한류의 물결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앞으로도 한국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